물 없어?
물, 물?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촉촉하게 구운 김치만두, 맛있는 행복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이백십 그램에 여섯 개, 여섯 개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 일 분 이십 초 정도 돌리면 된다고 되어 있고요. 이게 무려 세븐일레븐에서 삼천삼백 원 주고 팔더라고요. 아, 집었는데 아이씨, 안 한다고 하기도 뭐하고. 그 편의점에 보시게 되면 그 뭐라 그럴까, 가격표가 안 붙어있는 제품들이 종종 있습니다. 식품 중에 보시게 되면요. 근데 그런 경우에 집어서 계산하게 되면 가격이 어 싸! 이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아이 비싸 해가지고 조금 뭐라 그럴까, 돈 없는 사람들은 뺄게요 라고 하는데 또 그냥 또 좀 민망한 <laughs> 경우에 또 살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좀, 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세븐일레븐만 그런 게 아니고 뭐 지에스 이십오씨도 그런 것 같고요. 하여튼 가격표 없는 제품들은, 어, 미리 그 찍어봐서 얼마냐고 물어보시든지 그냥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 그 저거 뭐야, 그 오뚜기 교자 만두인가 원 플러스 투 해가지고 무진장 많이 들어있는 게 사천 원 정도 구입을 했는데 이게 삼천삼백 원이라니. 자, 하여튼 먹어봅시다. 하여튼 뭐 맛있기만 하면 되죠. 김치가 들어가 있는 김치만두인데요. 당류 삼 그램에 어, 지방, 포화지방도 얼마 안 되고요. 어, 기름이 튀기지 않았나? 그 다음에 나트륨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 회 제공량 여섯 개? 자, 막 한 번이겠죠. 설마 저게 뭐 여, 여섯 번 나눠 먹으라는 얘기는 아니겠고. 자, 만두 구십팔 퍼센트에 김치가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요. 음, 어디야? 후드원이라면서 제조 판매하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빼서, 저기, 저기, 어디, 어디 갔어? 자, 어떻게, 어떻게 돌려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뭐 그냥 빼서 포장지 빼고 돌리면 되겠죠. 자, 여기에다가, 자, 이건 이제 후라이팬에다 부어서 먹어야 맛있을 텐데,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젓가락으로 가져다가 살짝, 오씨. <laughs> 자, 구멍 내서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조리해 갖고 왔는데요. 향부터 맡아볼까요? 향은 뭐 그냥 김치 맛이 살짝 느껴지는 그 정도인 것 같고요. 자, <clears throat> 만두는 아, 뜨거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뜨거워서 좀 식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또 뜨거우면서 호호 불어 먹는 재미도 좋죠. 자, 간장 살짝 찍어서, 간장 들어있었죠? 들어있어도 찍으면 됐고, 밑에만 좀 살짝 튀긴 것 같아서 포화지방을 위쪽은 안 튀긴 것 같네요. 자, 먹어봅시다. 어. 요쪽 면 때문에 살짝 그 군만두 맛도 살짝 느끼긴 하긴 하는데, 그냥 전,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그냥 찐만두 느낌? 음, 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뜨거운 관계로 안에 떠서 보시게 되면, 자, 만두 속이, 자, 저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만두 속만 먹어볼까? 뜨거울 때. 자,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맵거나 뭐 김치가 뭐 김치 그 매운맛이 뭐 강한 건 아니고요. 그냥 좀, 좀 씻은 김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김치의 그 사각사각하는 맛이 그냥 좋은 정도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냥 뭐 먹을 만한 정도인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삼천삼백 원 주고 먹기에는 좀 아깝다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길거리 가시다 보면 그 저 만두 한 판 해가지고 뭐 천 원, 이천 원 뭐 저렴하게 판매하는데 그런 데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너무 비싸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뭐 김치 쪽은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clears throat> 김치 속이 들어가 있어서 요건 집에서 그 후라이팬에다가 군만두로 좀 바삭하게 먹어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군만두 돌려 먹기도 귀찮다. <laughs> 자, 그럼 개당 한 오백 원이 넘어가는 거네요. 예, 삼천삼백 원에 샀으니까 오백오십 원 정도? 와, 비싸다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데 뭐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요. 가끔 저기 마트 같은 데 가서 만두 사다가 쪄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물론 뭐 편의점에서 라면 같은 거 드시다가 어우 갑자기 저기 이게 땡겨. 근데 라면 천 원짜리 <laughs> 먹으면서 삼천 원짜리 만두 먹긴 좀 그러겠다. 하여튼 그런 제품 참고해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